오늘 연구실 브이로그 네, 수조 확인하러 왔습니다. 가봅시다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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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예! 어.
네, 찾았습니다. 어, 나뭇가지가 있네요. 나뭇가지 버리고 물을 한 통 추가해 놓겠습니다. 근데 여기 보니까 물이 많이 <laughs> 있네요. 그대로. 동물들이 아직 안 온 것 같아요. 아, 여, 여기서 왜 물을 왜 주나 이렇게 물어봐야지, 손님.
산에 찍고 있는데 물을 왜 보충해 주나요?
네, 여기 <laughs> 물을 보충해주면 어, 고라니나 어, 뭐 청설모나 아니면 조류 같은 친구들이 와서 물을 먹거든요. 여기 물에 그 친구들의 흔적이 남아있어서 여기 물 안에 디엔에이를 확인해 보려고 해요. 재밌겠죠? 여러분도 공간생태 연구실에 오시면 할 수 있습니다. 현타 오네.
지금 <laughs> 뭐 하시나요?
아, 저는 에스디 카드 확인 중입니다. 사진이 찍혔나 보려고 합니다.
사내가 연기톤이 되네.
아니죠. 연기하면 더 잘하죠.
기가 막혀?
네. 맨날 재미 속여먹는데.
속는 척 해주는 거지.
사내 학생 너무 멋있다. 역시 공간생태연구실 석사과정이야.
본래 파일은 지워주고.
있긴 있어? 근데 여기는 안 왔을 것 같아. 물이 그대로 있어.
어? 맷비둘기가 왔다 갔네요.
어, 비둘기 좋아. 맷비둘기가 왔다 갔네요, 여러분.
오. 와, 오, 고라니, 고라니,
고라니도 왔다 갔습니다.
고라니도 왔.
고라니 한 번 더 봅시다.
고라니가 왔다 갔습니다.
고라니가 아주 잘 찍혔습니다.
삐용!
맷비둘기.
네, 그러면 에스디 카드 빼도 돼요?
예, 빼도 됩니다.
다시 그리고
그래도 여기가 물가여서 그런지 그래도 많이 찍히는 것 같습니다.
음, 그러게. 고라니의 학명이 뭔지 알아? 영명이? Water deer야. 그러니까 그만큼 물을 좋아한다는 거거든, 얘들이.